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신명기 이십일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신명기 이 내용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는 그 내용들 세 편의 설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 이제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 내용은 바로 예배 생활의 규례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은 신명기에 나타나는 십계명을 예, 아주 이제 세부 조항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인 사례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 내용은 의식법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십칠 장부터 어 이제 이십 장까지 이 내용은 예, 시민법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뤘어요. 이제 예, 이십일 장부터 바로 사회법을 이렇게 이십육 장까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십일 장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크게 네 단락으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 이제 미제 살인에 대한 속죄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예, 포로된 여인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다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장자 상속권에 대해서, 그리고 십팔 절부터 남은 내용은 예, 불효자 처벌 규례에 대한 내용들이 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하는 세부 조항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 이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 땅에 예, 피살된 시체가 발견됐다는 거죠. 이것은 예, 피살된 시체가 발견됐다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분명코 계획된 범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쳐 죽인 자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영구 미제 사건으로 예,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예, 살인 사건, 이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명기 이십일 장 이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먼저 민수기 삼십, 민수기 삼십오 장 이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잠깐 민수기 삼십오 장 삼십삼 절 내용을 보면은 너희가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가 땅을 더럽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더럽힌 땅을 그러면 어떻게 거룩하게 할 것인가? 그 내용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피 흘림 받은 땅은 이를 흘리게 하는 자의 피가 아니면은 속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예, 죽인 자의 피를 땅에다가 다시 예, 쏟아야 예, 땅이 더럽혀진 그 땅이 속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그 목적이죠. 삼십사 절 너희는 너희가 거하는 땅 곧 나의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약속의 땅은 너희들만 사는 곳이 아니라 내가 거주하는 땅이기 때문에 땅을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결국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한 땅에, 예, 땅에 예, 거하셔야 예, 되는데 이제 그 땅이 피로 인하여서 더럽혀졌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 흘리게 하는 자의 그 피를 땅에다 쏟아서 이제 땅이 더럽혀지는 것을 예, 이렇게 속할 수 있다라는 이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죽이는 자와 죽임을 받은 자가 알려질 때에 이 일들이 예, 처리가 될 수 있는데, 문제는 오늘 신명기 이십일 장 이 내용은 죽인, 죽임을 받은 자, 피살자는 발견됐는데 그 예, 죽인 자가 누구인지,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거주하는 땅, 언약 백성들이 거주한 땅이 더럽혀진 상태로 계속 있게 된다. 그러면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것은 비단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언약 공동체의 문제가 되어진다. 그래서 오히려 이 상황은 그 사건 자체가 발생되었다라는 그런 측면보다 앞으로 이런 사건이 발생된다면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죄의 영향권 아래 더럽혀진 땅에서 공동체 가운데 그런 미치는 그런 여러 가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부분을 이 절부터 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치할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의 약 다섯 개 단계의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 절 첫 번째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여기에 열두 지파의 각각 장로들과 재판장들을 초청합니다. 모여서 이제 원근을 잰다는 거죠. 열두 지파에서 가장 가까운 지파가 어디인가 하는 것을 재서 삼 절입니다. 두 번째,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예, 암송아지를 취하는데, 여기서 암송아지는 그 자격이 지금 두 가지가 나타나가 있죠. 하나는 아직 부리지 않는 암송아지, 두 번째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암송아지. 이 암송아지를 취해라, 이런 어떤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아직 부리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멍에를 매지 아니하였다, 그 상태를 태어나여, 태어난 이후에 바로 지금까지 순수한 자, 어, 상태 그대로 보존된 암송아지, 이 내용을 제물적 성격으로 본다면 죄가 사실은 예, 아예 예, 없는 그런 어떤 암송아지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예, 사실은 피 흘리게 하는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 그런 상태에서 땅은 더럽혀진 그런 어떤 상태가 되는데, 이 더럽혀진 상태를 어떻게 속할 것인가 하는 내용을 바로 이제는 원근을 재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제물을 취하되 암송아지를 취해라 하는 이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크게 세 번째예요. 사 절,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리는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소적인 측면에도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골짜기인데 물이 항상 흐르는 골짜기여야 된다. 그리고 갈지도 심지도 아니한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야 된다 하는 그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물이 항상 흐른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거기에서 피를 흘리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피가 계속해서 흘러 없어지게 되어지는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 죄 문제를 영원히 흘러서 속, 예, 죄사함을 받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갈지도 심지도 못하는 골짜기에서 해라. 이제 가는 그런 곳에서 피를 흘리게 되면은, 토지를 갈게 되면은 그 피가 발견되잖아요. 그러니까 발견, 피가 경작한다 할지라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갈지도 심지도 못하는 골짜기에서 송아지의 그 피를 흘리라는, 흘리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바로 한 생명이 무죄한 한 생명이 피살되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열두 지파 모든 공동체의 이 리더들이 이 부분을 와서 원근을 재고 그리고 가까운 장로들이 이 문제를 해결한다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바로 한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어떤 장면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죄 없는 제물 암송아지가 그 이제 피 흘리게 하는 자가 누구인지 모르나 그를 대신해서 뭐예요? 피 흘려 죽음으로 예, 죄 사함을 이렇게 받게 하는. 그래서 물이 항상 흐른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완전한 이 죄 사함을 영원토록 흘러가기 때문에 영원한 속죄, 그리고 그 죄가 한번 예, 속함을 받았다, 죄 사함을 받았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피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죄가 없으신 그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십자가의 그 대속의 그림자다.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 예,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물의 피로는요, 이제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물이 항상 흐르는 그곳에 제물의 피를 예, 이렇게 흘러내린다는 것은 영원한 속죄를 지금 의미하고 있는데, 구약의 제물로는 영원한 속죄를 할 수 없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영원토록 우리들의 모든 죄를 속했다는 하나의 그림자적 요소다는 거죠. 그리고 갈지도 심지도 못하는 예, 그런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를 잡아라 하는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이제 더 이상 기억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예, 팔 장 십이 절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예, 영구 미제 사건의 죄사함의 문제를 지금 이렇게 예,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크게 네 번째예요. 이제 원근을 재고 그리고 암송아지를 취하고 그리고 골짜기로 끌, 끌고 가서 네 번째 오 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는 장로와 재판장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는 누구도 참여하고 있어요? 제사장들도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이 바로 어떤 일을 하는 자인가? 크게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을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인데 그 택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다. 그래서 제사장의 일은 크게 지금 세 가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제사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소송과 그리고 예, 투쟁의 그, 그 일들을 판결하는 예, 이런 일. 그래서 세 가지 큰 내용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예, 들에 엎드려진 그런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이전까지는 제사장들도 거기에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만큼 문제가 해결되기 이전까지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도 않으시겠다는 아주 단호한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한 생명, 이제 무고한 그런 한 사람의 그 피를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하지 아니하고는 제사를 받지 않는다. 그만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렇게 드러내고 있다. 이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요. 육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어라. 그러면서 손을 씻으면서 말하는 그런 내용이 자, 이렇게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손을 씻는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이제 우리들은 이 죄와 무관하다라는 행위로 손을 씻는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이십육 편 육 절, 시편 칠십삼 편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손을 씻음으로 나는 죄와 무관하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누가 죽였는지 알지는 못하지만 이 문제를 바로 공동체의 그런 책임을 가지고 고백하는 내용이 칠 절 팔 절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습니다. 하고 팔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지한 그 무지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이, 예, 이런 공동체 선결을 위해서 지금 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록 예, 죽이는 자를 이렇게 듣지도 못하고 그리고 보지도 못했다. 이 내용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때문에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해 주시고 무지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세요. 이제 그 피가 머물러 있게 되면은 그 땅이 더럽혀지게 되고, 땅이 더럽히게 되면은 이제는 그 땅에서 나는 그 소산물이 날 수가 없기에 지금 공동체 가운데 심각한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들 그리고 제사장들 그리고 예, 여기에 나타나는 재판장들 모두 동원해 가지고 이 문제를 지금 공동체 책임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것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 팔 절 하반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 피 흘린 죄가 뭐를 받는다? 사함을 받는다. 그래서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이 모든 이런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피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대속해 주시되 영원토록 이제는 죄 그 사함의 그 영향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용서받는 그 죄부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는다. 이것은 히브리 기자를 통해서 새 언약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자세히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 그러면 이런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가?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뭐할지니라? 제할지니라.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 이런 죄사함의 은혜가 이루어져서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거룩하게 하신 우리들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그곳에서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받은 그런 자들은 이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제 공동체에 뭐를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습니까? 예, 너희 중에서 그 피, 예, 피 흘린 그런 죄를 제하라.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성결한 삶을 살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제사장들이 가서 판결하고, 제사장들이 가서 제사하고, 제사장들이 이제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이렇게 하게 되는 이런 부분인데, 여기서 제사장은 오늘날 누구를 말하고 있습니까? 예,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이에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기 이전에는 어두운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그의 귀한 빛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자리를 옮겨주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십 절, 이제 우리들의 신분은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는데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가 되었다. 자, 그렇다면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예, 거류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뭐해라? 예, 제어하라. 이 죄악에서 어떻게 해요? 이제 계속해서 제거하는, 바로 우리가 거, 어, 발 딛고 거주하는 모든 장소에서 공동체 가운데서 이제는 성결을 유지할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십이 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이 내용을 통해서 이제는 영구 미제 그런 어떤 사건, 피 흘리게 하는 자, 쳐 죽이는 그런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그래서 그 피로 말미암아 땅이 더럽혀졌을 때 이, 이 땅문을, 에, 땅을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할 것인가 하는 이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잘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죄사함을 받는 이후에 공동체 가운데 어떻게 성결을 유지할 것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기에 오늘 하루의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이제 우리 같은 나 같은 그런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날마다 죄를 이렇게 멀리해서 정말로 이제 성결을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늘 동행하시는 주님이 함께 이렇게 동행하시고 마음껏 제한 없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하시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드러나는 복된 자리에 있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영광 되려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영혼을 참으로 귀하게 여겨서 한 영혼이 이제는 누가 죽인지 예, 알지 못한 그런 피살된 시체로 발견되는 이런 모든 것을 자 이제 열두 지파 재판장들을 모으고 그리고 열두 지파 가운데 장로들을 모아서 가장 가까운 그런 장로들, 그리고 예, 재판관들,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 모든 일들을 그들이 비록 이제 죄를 짓지 않았어도 또 그들 중에 어떤 누구가 진실로 죽인지를 알지 못한 상태가 된다 할지라도 공동체적으로 이 문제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예, 그런 피 흘리게 하는 자를 대신하여서 암송아지 그 피를 흘리게 함으로 말미암아 땅이 이제는 속함을 받고 그 이후에 또한 그 땅에서 죄를 이제 온전히 예, 제거할 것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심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상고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날마다의 삶 여정 속에서 죄사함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하면은 또 이제 죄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죄를 제거함으로 성결한 삶을 유지함으로 동행하시는 주님, 또 동행하시면서 일하시는 주님의 예, 일하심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